주말 아침을 열어주는 라디오매거진위크앤드. 오태훈 아나운서가 함께합니다.
네, 일상에서 발견하는 실용 인문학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인문학 저자 이호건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만나볼까요?
예, 오늘은 트렌드라는 주제 들고 왔습니다.
네.
예, 트렌드란 어떤 현상에서 나타나는 일정한 방향을 뜻하죠. 그래서 현실에서 포착되는 일정한 흐름이나 대세를 일컫는 말입니다. 예컨대 왜 제가 지난주에 소개했던 혼밥 혼술족이라든지, 그죠?
예, 예.
미혼 또는 비혼 인구의 증가 등도 과거와 비교하면 뚜렷하게 나타나는 대세적 흐름이라고 볼 수 있죠. 트렌드에는 수십 년에 걸쳐서 서서히 나타나는 장기 트렌드가 있는가 하면 짧은 기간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단기 트렌드도 있습니다.
네.
미국의 미래학자 존 나이스빗이 현대사회에서 일어나는 거대한 조류라는 의미로 명명한 메가 트렌드가 이제 장기 트렌드에 속한다면, 우리나라에서 매년 발표되는 소비 트렌드는 단기 트렌드에 속한다고 볼 수 있죠.
네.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끊임없는 변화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이 대세적 흐름인 트렌드를 따르며 사는 게 바람직한 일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살면서 사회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떤 건 따라가고 또 어떤 건 난 싫어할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이게?
예, 그렇죠. 예. 그죠. 뭐 현실을 잘 반영한 트렌드라면 따르는 거 꼭 나쁘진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약간 맹점은 있는 것 같아요. 모두가 따르는 트렌드라고 믿고 쫓아갔다가 결과가 안 좋은 경우도 적지 않거든요.
예.
왜 최근 몇 년 사이에 영혼까지 끌어다 빚내서 투자하는 이른바 영끌 빚투가 대세라는 분위기가 팽배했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실제 영끌 빚투의 대열에 동참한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후회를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속담처럼 사람들은 대중의 여론이 쏠리는 쪽으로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는 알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많은 사람이 따라하니 뭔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제대로 알고 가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경우도 많고요.
예.
우리가 이제 흔히 현실에서 일어난 어떤 현상을 보고 난 뒤에 누군가가 그것에 특정한 트렌드라며 이름을 붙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즉 현상이 일어난 뒤에 트렌드가 만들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런 논리는 옳을까 하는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말하자면 현상과 트렌드 중에 뭐가 먼저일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현상이 먼저가 아닐까 싶은데 두드러진 현상이 나타나야 이걸 아, 이게 하나의 트렌드가 됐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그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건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요?
사람들은 흔히 어떤 트렌드가 새롭게 등장하면 현실에서 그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고 그걸 본 특정의 전문가가 그 현상에 어떤 이름을 붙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
실제로 뭐 그런 측면이 있긴 하죠.
음.
하지만 그 현상이 폭발적으로 확산한 배경에는 그것에 특정한 이름이 붙여졌기 때문인 경우도 많습니다.
어.
예컨대 이제 혼밥혼술족이라는 단어가 생겨나기 전에도 혼자 밥 먹고 술 먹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네. 있었죠.
예.
두드러진 않았어도.
그렇죠. 하지만 눈치가 보여가지고 <laughs> 그죠?
어.
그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도 꽤 많았습니다.
예.
그러다가 매스컴에서 요즘은 혼밥 혼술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자 그전에는 눈치만 보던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혼밥 혼술 대열에 동참하게 됩니다.
네.
그 결과 혼밥 혼술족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첫 시작은 좀 미미했던 현상이었는데 트렌드라는 이름이 붙자 광범위하게 확산된 겁니다.
네. 그 트렌드가 자연스럽게 이게 퍼져나가는 것을 명명한 건 줄 알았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현상들이 꾸준히 있긴 했지만 그중에 특출난 거 몇 가지를 뽑아서 이름을 붙여주니까 더 확산되더라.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네. 그죠? 그건 이제 우리가 언어라는 기능 때문, 언어의 기능과 깊은 관련이 있는데요.
네.
우리가 흔히 이제 말을 한다, 언어를 사용한다 이러면 정보 전달이나 의사소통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하지만 실제로 언어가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영미 철학자인 비트겐슈타인이 언어가 사람의 관심을 조종하는 도구다라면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언어는 하나의 도구이다. 언어의 개념들은 도구들이다. 개념들은 우리를 탐구로 이끈다. 개념들은 우리의 관심의 표현이며 우리의 관심을 조종한다. 그러니까 특정한 언어 개념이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킨다라는 뜻인데요.
어. 네.
예컨대 미투라는 말이 생겨나기 전까지는 우리 사회에서는 권력형 성폭력이나 성희롱에 좀 비교적 무감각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음.
하지만 미투라는 단어가 만들어지고 회자되기 시작하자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성인식이 달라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언어가 만든 개념이 우리의 관심을 끌고 조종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특정한 용어로 이름 붙이면서 그 이름이 딱 정해지고 나니까 더 큰 영향력이 생긴다.
네. 네. 그렇죠. 사람들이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언어의 이러한 기능 때문에 현실에서는 특정한 용어나 개념을 만들어서 자기한테 유리하게 사용하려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가령 정치권에서는 유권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특정 개념을 만들어서 자기에게 유리하게 활용하려고 하죠.
음.
이걸 뭐 흔히 프레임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 또한 특정한 개념을 언어화한 것에 해당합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자주 일어나는데요. 우리가 흔히 유행이다, 무슨 무슨 소비 트렌드라는 이름으로 개념을 만들어서 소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잘 만들어진 유행이나 트렌드는 소비자의 지갑을 여는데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음.
따라서 유권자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슨 무슨 트렌드라고 해서 무작정 따르는 건 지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예.
그 무슨 무슨 트렌드라고 소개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다뤄지게 되면 사람들이 그걸 따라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심리는 뭐예요?
그렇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독일 철학자 하이데거는 그 배경을 존재 면책 때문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이데거에 따르면 사람들은 스스로의 선택과 판단 이런 걸 내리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선택을 의식하고 참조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 이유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지배 아래에 놓여 있기 때문인데요. 하이데거는 이걸 세인의 독재권, 세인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네.
세상 사람들의 독재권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주체가 되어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이라 불리는 익명의 타인들에게 예속되어서 매번 그들의 변덕에 휘둘리며 살아간다라는 뜻인데요.
네.
이렇게 세인의 지배 아래 있으면 독자적으로 행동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책임으로부터 면제되는 장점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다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살게 되면 최소한 중간은 갈 수 있고요.
네. 예.
또 잘못되더라도 자기 책임이 아니죠. 또 자기만 잘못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왜 매도 여럿이 맞으면 <laughs> 좀 덜 아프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좀 모나거나 앞에 서거나 이런 것보다 그냥 야, 중간만 가도 괜찮아 이런 심리가 좀 반영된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런 심리들이 유행이나 트렌드를 안 따라가면 난 좀 도태되거나 괜히 잘못된 것 같으니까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심리가 반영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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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되고 또 자기 결정에 대한 책임도 좀 면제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음. 이게 대세니까 나 묻어가는데 나쁠 건 없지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예.
또 사람들이 무작정 트렌드를 따르는 것에는 계급 상승의 욕구도 일정 부분 기여한 측면이 있는데요.
네.
이건 특히 그걸 따라하는데 돈이 좀 들어가는 트렌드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아, 돈 들어가는 트렌드.
예, 예, <laughs> 그죠. 미국의 사회학자 소스타인 베블런은 유한계급론이란 책에서 고급 유행이 만들어진 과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귀족, 대자본가 등 유한계급들은 과시적 소비를 가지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는데 이는 바로 밑에 있는 계급에 의해 부러움을 사고 모방되어 유행이 만들어진다. 즉 과시적 소비로서 상류계급은 자신의 지위를 뽐내고 아래 계급은 그것을 모방함으로써 계급적 열등의식을 달래는 것이다.
그러니까 베블렌에 따르면 상류 계급 사람들은 다른 계급과 자기를 구별짓기 위해서 과시적 소비에 나갑니다.
네.
이때 아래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 그 행동을 부러워하고 모방하기 시작하면서 유행이 되는 거죠. 결국 유행은 상류 계급의 과시적 소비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음.
그걸 부러워하는 하위 계급의 동참이 있어야 비로소 유행이 유행 반열에 오르는 거죠.
네.
이런 메커니즘으로 보자면 유행은 상류 계급의 과시욕과 하위 계급의 모방 심리가 함께 빚어낸 작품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예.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의 과시 그리고 그걸 따라가고자 하는 이제 모방 심리가 다 결합돼서 만들어낸 유행이라고 하는 건데, 근데 솔직히 그 있는 사람들의 과시는 뭐 자기들 평소에 쓰던 거니까 그렇다고 치지만 밑에서 따라가려면은 그 소비가 꽤 들어갈 텐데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되게 정확한 지적인데요. 상류 계급은 어차피 돈이 많기 때문에 과시적 소비를 해도 별 부담이 없습니다.
네.
하지만 하위 계급은 무리를 해서 상류 계급을 따라하기 때문에 부담이 크죠. 게다가 상류 계급의 유행을 모방한다고 해서 하위 계급이 상류 계급으로 변하는 건 아닙니다.
음.
상류 계급은 자기 행동을 아래 계급이 많이 따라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포기하고 또 다른 유행으로 갈아타 버리거든요.
네.
결국 상류 계급의 유행을 무작정 따라하는 행위는 기껏해야 계급적 열등의식을 달래려는 안타까운 몸부림에 가깝지 않나 싶고요. 또 투자 대비 결과도 미미한 경우가 많습니다.
음.
저는 오늘날 이제 요즘 자주 소개되는 소비 트렌드도 이런 메커니즘과 유사하지 않나 싶은데요.
네.
뭐 럭셔리니 프레스티지니 뭐 엘레강스니 하는 화려한 미사여구를 붙여서 마치 새로운 트렌드인 양 소개하는 광고나 홍보 문구가 상류 계급에 대한 모방 심리나 계급적 열등의식을 자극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해서 트렌드라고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좀 거부하거나 <laughs> 절제의 미학을 발휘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긴 해요.
음.
예.
일부러 중간에만 있으려고 하지 말고 좀 이런 트렌드 같은 것들 좀 거부하고 좀 내 주관적으로 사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기 위함이 어려울지 아니면 또 어떻게 하는 게 바람직할지요.
예. 네. 그죠? 예. 예, 그죠. 방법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각자 잘 판단해서 선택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럼에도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위대한 사상가 존 스튜어트 밀이 자유론에서 했던 말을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그는 그 자유론 3장의 제목장이 이렇습니다. 개별성, 행복한 삶을 위한 중요한 요소라는 그 제목의 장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저 관습이 시키는 대로 따라하기만 하는 사람은 아무런 선택도 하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다.
무엇이 최선인지 구분하는 또는 가장 좋은 것에 대해 욕망을 느끼는 훈련을 하지 못하는 셈이다. 근육과 마찬가지로 사람의 정신이나 도덕적 힘도 자꾸 써야 커진다. 만일 사람이 세상 또는 주변 환경이 정해주는 대로 살아간다면 원숭이의 흉내내는 능력 이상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러니까 행복한 삶을 위해서 세상이 정해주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뭐가 최선인지를 좀 구분하고 자기에게 가장 좋은 걸 욕망하는 이런 정신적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남들이 한다고 또는 뭐 트렌드라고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그것이 진정 나한테 필요한지 이런 걸 좀 숙고하면서 선택을 하는 훈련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생활 속의 인문학 이호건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박노원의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